안녕하세요, 이번 친구들. 오늘 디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넓이의 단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단위로 사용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쓰고 1제곱센티미터라고 읽는다는 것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넓이를 왜 제곱센티미터라고 적는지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말했듯이 센티미터가 두 개 있으니까 두 개를 이렇게 쓸 수 없으니 이것을 어떻게 1cm가 두 개가 있다고 해서 1제곱센티미터라고 우리는 만들어졌다는 것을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해서 직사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과연 어떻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지 선생님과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휘리릭! 자, 여기 있는 연수라는 친구가 수학책의 넓이를 지금 구하려고 합니다. 이 사각형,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연수는 지금 1제곱센티미터짜리 정사각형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계속 이어서 붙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연수처럼 1제곱센티미터 사각형을 직접 한번 붙여서 직사각형 가, 나, 다의 넓이를 한번 구해 볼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할 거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연수처럼 1제곱센티미터 스티커를 붙이게 되면 아래와 같은 모양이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면 각각의 넓이를 한번 직접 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면 가의 같은 경우는, 가 사각형 같은 경우는 지금 1제곱센티미터가 지금 몇 개 있나요? 그렇죠. 8개 들어가죠. 그러면 넓이는 그렇죠, 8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해서 교과서 116쪽은 수업 시간에 한번 직접 붙여보고 넓이도 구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연수처럼 직사각형 넓이를 직접 붙여서 넓이를 구하게 되면은 불편한 점이 생깁니다. 어떤 점이 생기죠? 그렇죠. 1제곱센티미터 정사각형을 하나씩 하나씩 붙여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번거롭고 그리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쉽게 구하는 방법, 다른 방법은 과연 없을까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쉽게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1제곱센티미터의 정사각형을 책 위에 직접 가로와 세로에 한 줄만 우선 놓습니다. 그러면 가로 한 줄, 세로 한 줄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그 개수만큼 곱해가지고 여기에 총 사각형이 몇 개 있나 구하면 우리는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각 변에 1cm가 몇 개인지 표시를 합니다. 즉 자를 대고 1cm, 2cm, 3cm, 4cm, 5cm, 6cm 쭉 나오겠죠. 마찬가지 가로도 이렇게 1cm씩 표시한 다음 그 개수를 곱해서 단위 넓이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둘 다 여러분들 비슷하죠. 자, 그렇다면 공통된 점이 있습니다. 직사각형을 구하는 공식은 바로 가로와 세로를 이용해서 우리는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와 세로를 서로 곱해주면 직사각형의 넓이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사각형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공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사각형의 넓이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로 세로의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정사각형의 넓이는 여러분들 한 변의 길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나요? 한 변의 길이를 사용한다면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어떻게 되죠? 그렇죠. 네 변의 모두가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에도 한 변의 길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사각형은 가로 세로가 따로 없습니다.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크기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 겁니다. 자, 가로 21, 세로 27, 넓이는 얼마일까요? 가로 100, 세로 100, 사각형입니다. 넓이는 얼마가 될까요? 이 문제는 여러분 교과서 117쪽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직접 수업 시간에 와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퀴즈입니다. 모눈 종이에 보시다시피 여기 모눈 종이의 한 칸이 1cm, 1cm, 그리고 이 한 정사각형의 크기가 1제곱센티미터일 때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고자 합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요 숫자 있죠? 요 숫자 3개를 교과서 117쪽에 숫자 117 밑에 이 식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잘 시청했는지 안 했는지 여러분과 스승님과 알아보는 일종의 암호입니다. 교과서를 풀면서 117 숫자 밑에다가 여러분들 이 식과 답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직사각형의 넓이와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로 구할 수 있으며 정사각형의 넓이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사각형 가로 세로가 따로 없겠죠? 왜냐하면 네 변이 모두 길이가 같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디딤 수업을 들어주신다고 여러분 굉장히 고생이 많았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교과서 116, 117, 수익이 아닙니다. 교과서 116, 117쪽에 있는 문제를 풀고 교환 채점 및 AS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117쪽 밑에 우리만의 암호를 적어두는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수업 시간에 만나요. 뾰로롱!